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실화입니다. 한 남자가 교통사고로 기억을 잃었는데 알고 보니 그는 삼십 년 전 갑자기 사라져버린 천재 발명가였다는 겁니다. 이 남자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천십구 년 삼월 미국 시애틀의 한 병원에 육십 대 남성이 실려왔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 머리에 심각한 외상을 입은 상태였죠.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남성이 자신이 누구인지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신분증도 없고 가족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이 남성을 존 도라고 부르며 치료를 계속했죠. 그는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일반적인 지식은 모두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름, 출신, 가족, 과거에 대해서는 완전히 백지 상태였어요. 의료진은 이런 경우를 종종 봤기 때문에 크게 놀라지 않았습니다. 외상성 기억상실증은 머리 외상 후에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점차 기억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남성에게는 뭔가 특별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병원의 의료기기를 보더니 작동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심지어 고장난 기계를 순식간에 고쳐버리기도 했습니다. 간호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이분 정말 신기해요. 복잡한 기계라도 한번 보면 바로 이해하시더라고요. 병원의 엔지니어도 깜짝 놀랐습니다. 수년간 고쳐지지 않던 씨티 스캐너의 미세한 오류를 존 도가 이십 분 만에 해결해버린 거예요. 그것도 특별한 도구 없이 말이죠. 의사들은 점점 궁금해졌습니다. 이 남성의 정체가 뭘까? 분명 어딘가에서 전문적인 기술 교육을 받았을 텐데 왜 아무도 찾지 않는 걸까? 몇 주가 지나면서 존 도의 놀라운 능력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병원의 전기 시스템을 분석해서 에너지 효율을 삼십 퍼센트 향상시키는 방법을 제안했어요. 또한 낡은 엑스레이 기계를 개조해서 해상도를 두 배로 높이기도 했습니다. 병원장은 이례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존 도를 병원의 임시기술 고문으로 채용한 거예요. 그의 실력이 워낙 뛰어났거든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이런 분을 본 적이 없어요. 마치 기계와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아요. 존 도는 병원에서 제공하는 작은 방에 머물며 조용히 생활했습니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새로운 삶에 적응해 나가고 있었죠. 그런데 여섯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병원의 한 젊은 여성이 찾아왔어요. 그녀는 스탠포드 대학교의 과학사 연구원이었습니다. 존 도가 고친 의료기기들의 사진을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개조 방식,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그녀는 며칠 후 두꺼운 파일을 들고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 안에는 삼십 년 전 신문 기사들이 들어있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 갑자기 사라진 천재 발명가 윌리엄 테일러를 기억하시나요? 존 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혀 기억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연구원은 계속 설명했습니다. 윌리엄 테일러는 천구백팔십 년대 엠아이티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한 천재였어요. 졸업 후 실리콘밸리의 여러 기업에서 혁신적인 발명품들을 만들어냈죠. 그의 특허만 이백 개가 넘었습니다. 특히 그가 개발한 소형 의료기기들은 당시로서는 획기적이었어요. 휴대용 심전도 기계, 초소형 혈압계, 그리고 지금의 스마트워치 기술의 원형이 되는 생체 신호 모니터링 장치까지요. 그런데 천구백팔십구 년 어느 날 윌리엄 테일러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연구실에서 야근을 하다가 사라진 거예요. 경찰이 수사했지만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마치 공기 중으로 증발해버린 것 같았죠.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그가 사라지기 전 마지막 며칠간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고 해요. 동료들의 증언에 따르면 윌리엄은 사라지기 전 누군가에게 전화를 받고 나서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고 합니다. 그 후로 계속 뒤를 돌아보며 불안해했죠. 연구원은 존 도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나이, 체격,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기술적 능력까지 모든 것이 일치했어요. 혹시 이 사진을 보시면 뭔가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삼십 년 전 젊은 윌리엄 테일러의 사진이었습니다. 존 도는 한참을 들여다봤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꿈속에서 본 듯한 친숙함이랄까요. 연구원은 디엔에이 검사를 제안했습니다. 윌리엄 테일러의 어머니가 아직 생존해 계셨거든요. 존 도는 동의했습니다. 자신의 정체가 궁금했으니까요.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 존 도는 정말로 윌리엄 테일러였습니다. 소식이 알려지자 언론이 들썩였어요. 삼십 년 만에 나타난 실종자, 그것도 천재 발명가의 귀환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정작 당사자는 여전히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윌리엄의 어머니가 병원을 찾아왔어요. 이미 구십 세가 넘은 할머니였죠. 아들을 보는 순간 눈물을 흘렸습니다. 윌리엄, 정말 너구나. 하지만 윌리엄에게는 여전히 낯선 사람이었어요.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슬퍼했지만 아들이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감사했죠. 삼십 년 동안 매일 기도했어. 언젠가 돌아올 거라고 믿었어. 그렇다면 윌리엄은 지난 삼십 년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았을까요? 이것이 가장 큰 미스터리였습니다. 경찰이 재수사에 들어갔어요. 윌리엄이 발견된 곳에서 역추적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사고를 당한 도로 주변을 샅샅이 조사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작은 농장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삼십 년 동안 조라는 이름으로 살았던 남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농장 주인의 증언이었죠. 삼십 년 전쯤 기억을 잃은 남자가 우리 농장에 나타났어요. 머리를 다쳐서 피투성이었죠. 병원에 데려가려 했는데 무서워하면서 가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농장 주인 부부는 선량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남자를 치료해주고 농장에서 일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조는 열심히 일했고 점차 가족 같은 존재가 되었죠. 조는 정말 손재주가 좋았어요. 고장난 트랙터도 뚝딱 고치고 관개시설도 혼자서 만들더라고요. 조 아니 윌리엄은 삼십 년간 평범한 농장 일꾼으로 살았던 겁니다. 자신의 놀라운 과거도 천재적인 재능도 모른 채 말이죠. 그는 단순하지만 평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낯선 사람들이 농장 주변을 배회하는 거예요. 윌리엄은 불안해했지만 왜 그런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윌리엄은 급하게 마을로 나가야 했어요. 농장 주인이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데려가야 했거든요. 평소 같으면 절대 농장을 벗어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바로 그때 교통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트럭과 정면 충돌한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고가 그의 숨겨진 과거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윌리엄이 삼십 년 전 사라진 이유 말이에요. 에프비아이가 수사에 참여했어요. 윌리엄의 실종 사건을 재조사한 결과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스스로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누군가에 의해 납치되었던 거죠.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윌리엄은 군사기밀과 관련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첨단 통신 기술 개발이었죠. 그런데 적대적인 외국 정보기관이 그의 기술을 훔치려 했던 겁니다. 납치 과정에서 윌리엄은 심한 머리 외상을 입었고 기억을 잃었어요. 정보기관 요원들은 기억을 잃은 그가 쓸모없다고 판단했죠. 하지만 죽이기에는 너무 위험했습니다. 실종 사건이 너무 큰 이슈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윌리엄을 외딴 곳에 버리고 갔습니다. 기억을 잃은 채 스스로 죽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윌리엄은 운 좋게 선량한 농장 주인을 만나 생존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사건이 재조사되기 시작했어요. 냉전 시대의 기밀 문서들이 해제되면서 당시의 진실들이 하나둘 밝혀지고 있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윌리엄 테일러 사건도 다시 주목받게 된 거죠. 문제는 당시 사건에 연루된 일부 세력들이 아직 활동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윌리엄이 기억을 되찾을까봐 두려워했어요. 삼십 년 전에 진실이 드러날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농장 주변을 감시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교통사고로 윌리엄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모든 게 수면 위로 올라왔죠. 에프비아이는 윌리엄을 보호 대상자로 분류했습니다. 아직 위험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의 안전은 어느 정도 보장된 상황이에요. 윌리엄은 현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억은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지만 단편적인 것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특히 발명과 관련된 기억들 말이죠. 그는 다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의 공백이 있지만 그의 천재성은 여전했어요. 오히려 농장에서의 단순한 삶이 그에게 새로운 관점을 주었습니다. 복잡한 기술도 결국 사람들의 삶을 편하게 만들기 위한 거예요. 농장에서 일하면서 그걸 깨달았죠. 윌리엄은 이제 의료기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어요. 특히 농촌이나 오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하고 저렴한 의료기기들 말이죠. 그의 새로운 발명품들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거예요. 어머니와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죠. 할머니는 매일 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농장 주인 부부와도 여전히 연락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윌리엄에게 진짜 가족 같은 존재였거든요. 삼십 년간 보살펴준 은인들이죠. 조가 아니라 윌리엄이었다고 해도 우리에겐 똑같아요. 그냥 우리 가족이니까요. 이 이야기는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해줍니다. 정체성이란 무엇일까요? 기억을 잃어도 우리는 여전히 같은 사람일까요? 윌리엄의 경우 삼십 년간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지만 본질적인 특성들은 변하지 않았어요. 남을 돕는 마음, 기계를 다루는 재능, 그리고 성실함 말이죠. 또한 이 사건은 냉전 시대의 어두운 면을 보여주기도 해요. 개인의 삶이 국가나 조직의 이익 때문에 희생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선량함도 보여줍니다. 농장 주인 부부처럼 말이에요. 윌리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잃어버린 삼십 년을 찾고 있어요. 완전한 기억 회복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현재와 미래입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억상실증 환자들을 돕는 일도 하고 있어요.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으로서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죠. 기억을 잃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어요. 의료진들도 윌리엄의 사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의 기억상실에도 불구하고 전문 기술이 보존된 건 매우 드문 일이거든요. 이 연구가 다른 환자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윌리엄 테일러, 아니 삼십 년간 조였던 이 남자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천재 발명가에서 농장 일꾼으로, 그리고 다시 발명가로 돌아온 인생 말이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여러 교훈을 줍니다. 첫째, 인간의 본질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 둘째, 선량한 사람들의 도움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셋째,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현재 윌리엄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은 아쉽지만 그 시간이 그에게 새로운 지혜를 주었어요. 이제 그는 기술뿐만 아니라 삶의 의미까지 깨달은 진정한 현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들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랍고 또 어떤 일들은 가슴 따뜻하게 만들어주죠. 윌리엄 테일러의 이야기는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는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일을 겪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 윌리엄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분명 새로운 기회가 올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면 정말 기쁠 거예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